최근 직장에서 쉴 수 있는 휴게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청소나 경비를 하는 직원을 위한 휴게시설 개선은 물론 교대나 야간 근무를 하는 직군까지 점차 대상 영역도 넓어지고 있습니다. 보도에 박일국 기자입니다.
수원시 권선구에 있는 한 공공도서관입니다. 이 도서관은 최근 휴게시설 개선 공사를 끝냈습니다. 청소나 경비 업무를 하는 직원을 위한 공간으로 간단히 식사를 하거나 근무복을 갈아입기 편하도록 내부를 꾸몄습니다.
기분이 좋습니다. 편한 데서 잠시라도 편하게 안락하게 쉴 수 있고 그걸로 인해 가지고 의욕이 넘치니까 아무래도 직장생활에서 또 활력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남들한테 또 떳떳하게 쉬는 공간 이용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
안산시청의 경우 지하에 있던 휴게실을 지상으로 옮겼습니다. 기존 지하 휴게실은 창고로 전환했습니다. 올해 도내 모든 시군이 휴게실 개선 사업을 시작해 170여 곳이 개선 공사를 마무리했습니다. 경기도의 경우도 기관 이전 등 특별한 사정이 있는 곳 이외에 108개 사업장에 대한 시설 개선을 끝낸 상태입니다.
청소, 경비 등 현장에서 더위나 추위와 싸워가며 일하는 노동자들의 휴게권은 반드시 보장되어야 합니다. 전국적으로 확산되도록 휴게시설 개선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.
휴게실 개선 사업은 청소나 경비 이외에 복지사 등 교대 근무가 필요한 직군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. 잠시도 쉴 틈이 없는 장애인 재활시설은 우선 적용 대상입니다.
이렇게 쾌적하고 또 좋은 공간에서 저희가 쉬고 어떤 그런 힐링의 시간을 가짐으로써 이용인들한테 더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돼서 그게 가장 좋습니다.
경기도는 공공시설과 함께 대학이나 아파트를 대상으로 민간 영역의 휴게실 개선 사업도 진행할 방침입니다. 아파트의 경우 올해에만 도내 540여 곳이 휴게실 개선에 동참 의사를 밝힌 바 있어 내년부터는 민간 사업장에 대한 휴게실 개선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. Btv뉴스 박일국입니다.